안녕하세요. 나이아가라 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삼 대 장수식품 중에 하나인 양배추로 장아찌를 만들어 볼 거거든요. 그 효능은 제가 좀 이따 준비 과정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양배추 하나, 그 다음에 구기자 한 삼십 알 정도, 그 다음에 어, 할라피노는 어, 요 하나, 하나에 두 개면 어, 딱 적당하더라고요, 저는. 근데 좀 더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한 두세 개 더 넣으셔도 되고, 또 매운 걸 못 드신다면 안 넣으셔도 되고 하나만 넣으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생강, 생강 같은 경우는 있으니까 제가 쓰는데 없으면 항상 제가 준비해둔 요걸로 요긴하게 쓰, 씁니다. 그 다음에 마른 표고버섯, 생거 없으면 항상 마른 표고버섯 쓴다고 말씀드렸죠, 그죠? 그 다음에 레몬, 레몬도 마찬가지고 제가 항상 요거를 없을 때는 이걸 씁니다. 굉장히 요긴하게 잘 씁니다. 여러분도 사용 한번 해보시고 굉장히 편리하게 쓸 수 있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. 자, 그러면 준비를 들어가겠습니다. 씻어 보겠습니다. 제가 항상 씻을 때는 여러분 요거 아시죠? 씻을 때 이 양배추 아삭함과 발사믹 식초로 해서 장아찌를 만들어서 먹었을 때의 아삭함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너무너무 맛있고 달고 고급스러운 맛 있죠? 한번 만들어서 한번 드셔보세요. 한 다섯 번 씻을게요. 이제 할라피노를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. 요거를 두껍게 쓰셔도 되고요, 얇게 쓰셔도 되고, 또 할라피노도 그 실을 꼭 넣으세요. 앞에 말씀드렸듯이 할라피노 안 넣으셔도 되고, 매운 거 칼칼한 거 참 좋아하시는 분은 더 넣으시면 됩니다. 그럼 진짜 맛있어요. 매운맛은 한참 있으면 없어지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렇게 썰었고, 저희는 나이아가라에 있기 때문에 어, 습기가 많아서 브리타로 헹궈서 요 다 닦았거든요. 어, 그래서 좀 끓으면 어, 엮는 모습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, 양배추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리려 하거든요. 양배추에 함유된 비타민 U와 인돌 쓰리 카비놀 많아서, 그 다음에 변비 예방, 섬유질이 많아서 장 활동을 해서 어, 우리 다이어트 식품에 좋고요.
어, 항산화 성분이 다양해서 면역력을 높이는데 어, 도움을 주고요. 특히 양배추 글루타민 성분을 근육이 재생하는 데 도와서 면역세포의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. 그 다음에 혈관 건강. 혈관 건강은 칼륨이 풍부해서 나트륨을 밖으로 배출시킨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심근경색, 고지혈증, 뇌졸중 등 혈관 질환에 예방을 주고요. 당뇨 예방, 인슐린 민감도를 높여줘서 어, 혈당 수치를 조절에 도움을 주고요. 그리고 특히 암 예방, 양배추 인돌 쓰리 카비놀 성분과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이 어, 항암 효과가 굉장히 있답니다. 그래서 여러분 건강에 좋은 식품이니까 발사믹 식초와 더불어 건강이 더블 되는 더 좋은 어, 식품을 만들 수 있으니까 어, 한번 해보시고 바랍니다. 자, 끓으니까 이제 한큼 식혀야 되거든요. 제가 좀 식혀서 요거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이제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담고 소스를 이제 부을게요. 여러분 꼭 해서 드셔보세요. 이게 굉장히 맛있어요. 뭐 제가 한 거라고 뭐 다 맛있다 맛있다 하는데 그게 아니고 한번 해보 드셔보세요. 애들도 잘 먹고 아마 다들 좋아하실 거예요. 이거는 이제 제가 식힌 거거든요. 식힌 거를 뜨거운 걸 안 하니까 이게 살아있거든요. 뜨거운 거 하면은 죽어가지고 금방 드실 수 있다고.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. 이렇게 담아봤거든요. 제가 할라피노를 안 넣은 이유는 애들 있으신 분 집에는 이걸 넣으면 맵겠죠. 오 일 지나면 거의 안 맵거든요. 근데 어른들은 담으실 때 두에서 두 개 나눠 가지고 하나는 애들 먹게 이걸 안 넣고 하나는 어른들 한 몇 개씩 이렇게 넣으면 칼칼하고 굉장히 맛있거든요. 그거를 이제 꼭 한번 해보시고요. 제가 이제 요, 요거는 제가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먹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지금 이거 현재 양배추거든요. 너무 맛있어요. 한번 이렇게 맛있게 또 손님들 안주도 좋고요. 여기 치즈 넣고 체리 넣고 요거트 있으면 요거트에 그러면 세계 삼 대 장수식품 다 먹는 거잖아요. 건강하게 오래 사, 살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꼭 한번 어, 드시라고 권해드리고요. 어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